이렇게 껴도 되겠다.
주연아, 앞에 봐. 얼굴 내밀어.
아니면 아이돌 애기.
아니, 잠깐만. 유치부끼리 모여주세요.
그래, 이렇게. 잠깐 일로 와.
유치부끼리.
여기.
만족스러워. 됐어.
됐어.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부평동부교회 주일학교를 사랑하셔서 2023년을 마감하는 마지막 주일 오후에 졸업하는 친구들 축복하며 감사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귀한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바르게 잘 자라나서 하나님 나라와 이 사회에 크게 기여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졸업하면서 새로운 부서에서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가까이 대하며 바르게 자라나기로 다짐하는 귀한 졸업자들 머리머리 위에와 이들을 양육하기 위하여 수고를 아끼지 아니한 모든 교사들과 부모들과 이들을 축복하기 위하여 한자리에 모인 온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